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지현입니다. 양산시 1주간의 핫이슈만 모아서 방송하는 주간뉴스입니다. YGU 영산대학교가 지난 17일 교육부가 발표한 2021 대학 기본역량진단 가결과에서 일반 재정지원대학에 선정됐다고 밝혀왔습니다. 대학 기본역량진단은 대학의 자율혁신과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해 3년마다 전국 대학을 대상으로 교육 여건, 대학 운영의 책무성, 교육 성과 등을 진단하는 평가입니다. 일반 재정지원대학에 선정되면 연간 평균 48억 원 정도의 정부 재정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날 교육부는 대학 기본역량 진단 대상인 일반 대학 186개 중 영산대 등 136개 교를 일반 재정지원 대학으로 선정한 가결과를 발표했으며 최종 결과는 대학별 이의 신청을 받아 이달 말 확정됩니다. 영산대는 2주기 진단 자율개선대학에 이어 3주기인 이번 평가에서도 교육 여건, 수업 및 교육과정 운영, 학생 지원, 교육 성과 등 6개 항목 13개 지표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아 일반 재정지원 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2022년부터 2024년까지 3년간 정부 재정 지원을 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부구욱 총장은 자율혁신대학으로서 교육 여건과 교육 성과 등을 향상시키려는 영산대의 꾸준한 노력을 이번 평가에서 인정받았다며 MICE 특성화 인재 육성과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고자 대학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7월부터 2,200여 개 식당 등의 방역활동을 지원해왔던 양산시는 오는 11월 5일까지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자체 방역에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점포를 지원하는 방역지원 사업으로 소상공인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 효과와 방역요원의 공공일자리 창출도 함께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8명의 방역요원은 2인 1조로 관내 소상공인 점포를 방문해 출입문 손잡이, 의자 등 사람들의 손길이 많이 닿는 곳을 집중적으로 방역 소독하고 있으며 자율방역에 관한 안내와 양산시 방역수칙에 대한 홍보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산시 관계자는 해당 사업이 코로나 4차 대유행으로 고통이 가중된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소상공인을 위한 다각적인 지원을 통해 힘든 시기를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양산TV는 양산 전역 무분별하게 불법 개첩되고 있는 현수막을 점검했습니다. 특히 모범을 보여야 함에도 불법 개첩에 앞장서고 있는 몰지각한 일부 정치인과 관공서의 행태에 대해 수회 보도했습니다. 또한 소상공인들의 불법 현수막은 바로 철거하면서도 유독 정치인과 관공서의 불법 현수막 철거에 손 놓고 있었던 웅상출장소 담당 공무원 3명을 직무유기로 고발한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양산TV는 계도가 필요치 않는 세 부류의 불법 현수막 개첩에는 고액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점검과 고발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계도가 필요치 않는 세 부류는 분양사의 불법 현수막, 정치인의 불법 현수막, 관공서의 불법 현수막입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들 세 부류의 불법 현수막을 보시게 되면 저희 양산TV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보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는 보호되며 여러분을 대신해서 저희 양산TV가 고발할 예정입니다. 제보 방법은 먼저 사진 촬영을 하시고 불법 개첩된 장소, 요일, 시간을 양산TV 휴대폰으로 문자 제보해 주시면 됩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